오늘은 청계천을 따라 시내 한 바퀴를 돌아보겠습니다. 장마철이어서 기상캐스터가 일기예보 영상을 촬영 중이네요. 청계천 시작 지점의 폭포 소리가 시원합니다. 물에 발을 담그고 더위를 식히는 사람들이 보이네요. 물만 보면 시골의 개울과 비슷합니다. 여기는 명동성당 앞입니다. 성당 천정의 모습이 아름답네요. 여기는 명동 골목입니다. 코로나가 지나가 사람들이 제법 많네요. 여기는 남대문 시장입니다. 여기도 사람들이 가득하네요. 드디어 남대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덕수궁입니다. 서울은 왕궁들이 있어 그나마 녹지가 많이 보존된 것 같습니다.
덕수궁에는 연못이 하나 있습니다. 그 옆에는 전망 좋은 카페가 있네요. 카페 이름은 사랑인데 사람들이 많습니다. 음료 가격도 착한 편이네요. 외국인들이 많아서인지 한국을 상징하는 기념품들이 많습니다. 오늘도 저의 자작시 한 편을 소개합니다. 제목은 수채화. 연한 듯 하면서 연하지 않고, 가벼운 듯 하면서 가볍지 않다. 수많은 붓질이 오가야 조금 보인다. 인생은 수채화. 인생을 살다 보면 항상 좋은 일만 있을 수 없습니다. 어려운 일을 극복하며 살아가는 것이 인생인 것 같습니다. 카페에서 보는 연못의 경치가 아름답네요. 그럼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